암덩이 같은 그런 동작들 다 사라지게끔 모아서 팔 이동, 몸 돌면서. 골프는 쉬우면서도 어려워요. 저한테 한 번도 <laughs> 쉬워본 적은 없는 것 같아. 이게 무슨 말이냐? 골프공을 항상 이렇게 가만히 있죠. 이 가만히 있는 놈이 내가 내 몸을 움직여서 딱 공을 치면 적어도 내가 원하는 거리는 아니어도 내가 원하는 방향까지는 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왜 어렵냐? 내가 가만히 있는 공을 쳐서 살려내는데 얘가 살아갈 때 자꾸 도망가려고 해요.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기 때문에 골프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 관련 영상, 뭐 백스윙의 시퀀스를 얘기하든지 아니면 체중의 이동, 뭐 회전의 영향, 그리고 손목의 위치, 그런 부분들 상당히 중요한데 가장 우리가 본질적으로 알아야 되는 건 다운스윙 때 공을 어떻게 몸을 전환시켜서 팔로 공을 맞히느냐. 이런 경우 있잖아요. 이럴 때 있죠. 내가 뭔가 하체를 돌리려면 팔이 못 쫓아서 몸이 들리고, 그리고 팔을 던지려고 해서 몸을 생각을 많이 안 하면 손목이 풀려서 캐스팅이 나오고 그런 경우가 있죠. 그런데 사실 여러분, 이게 내가 하체 돌려가면 팔이 못 쫓아오고 팔만 하면 하체가 못 돈다? 그렇게 생각하면 골프가 상당히 더 어려워지고 위험해요. 그냥 뭔가 한 가지만 움직였을 때 아니면 한 가지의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두 가지 동작을 충족할 수 있는 그런 해결책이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우리가 스탠스를 넓게 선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백스윙을 잘 이동을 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체중의 이동을 먼저 한 후에, 즉 왼쪽 무릎을 좀 더 측면으로 밀어준 이후에 내 팔을 피니시까지 던져주는 동작을 통해서 이렇게 공을 아이언, 특히 아이언 같은 경우 이렇게 전달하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하고 공한테도 효율적으로 맞기 때문에 더 긍정적인 영향이 나타나거든요. 근데 우리들이 생각하는 거는 자꾸 그게 엇박자가 나니까 가장 쉬운 방법은 체중 이동 연습을 하기 이전에, 제 뭐 관련 지난 영상에도 막 체중 이동, 무릎을 어떻게 이동하고 그 다음에 공을 쳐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런 부분은 기본적인 이론적 배경으로 깔고 가야 돼요. 하지만 우리가 공을 맞히는 현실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발을 좀 모아주세요. 그리고 발이 모았을 때는 주먹이 하나 정도, 하나 반, 두 개도 되고요. 들어간 상태에서 일단은 이 상태가 뭐 어깨보다 좁은 상태니까 내가 백스윙을 뭐 급하게 가면 몸이 흔들리고 또 몸을 너무 들 수도 없겠죠. 그래서 아주 젠틀하게 팔로 백스윙 이동해서 몸을 살짝 돌려줍니다. 이런 자세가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서 공을 계속 맞춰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맞춰서 팔로도 쳐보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들어서 오로지 몸만 돌려서 공을 쳐보기도 하고 해서 이 두 가지를 계속 반복적으로 해보셔야 돼요. 즉 이제 synchronize 된다. 그리고 시퀀스에 이은 이 동작이 합이 나타나야 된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어떻게든 내가 모아놓은 상태에서 정말 가볍게 백스윙 팔이 이동해서 몸을 돌고 그 다음에 골반을 비틀고 팔을 던져주는 느낌, 아니면 팔을 던지고 골반을 이렇게 팔을 던지고 골반을 나중에 비틀어주는 느낌, 이런 걸 무수히 많이 시도를 해봐야 되겠죠. 즉 우리에게 필요한 건 타이밍을 잡아야 되니까, 인생 다 타이밍이잖아요. 우리 타이밍 놓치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모아놓은 상태, 그리고 자꾸 이렇게 치다가 어느 순간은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치세요. 그냥 쳐, 그냥 쳐. 그러면 이 소위 0점이 맞는다고 얘기를 하죠. 저는 이제 0점이 맞는다. 뭐 군대 갔다 온 사람은 다 이해하겠지만 뭐 0점 맞는 거는 이제 어떻게 치다 보면은 헤드 중간에 타점을 잘 맞춰서 공을 맞춘다는 거예요. 이게 막 너무 복잡하게 하기보다는 이게 사람이 하는 운동이고 비싼 채가 내 손에 잡혀 있고 가만히 있는 건방진 공이 있는데 그래도 적어도 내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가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이상한 요란한 동작을 할 필요 없이 일단 모아두고 팔을 감싸서 그 다음에 하체와 팔을 던져주는 느낌을 해서 내가 정타를 마치고 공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게끔 반복적으로 연습하셔야 돼요. 이 동작, 이 연습을 꼭 해주셔야지만 그 동작을 한 이후에 뭐 백스윙의 아크를, 백스윙에서의 코어 골반 회전을, 다운스윙에서 지면 반력을, 다운스윙에서 체중 이동을, 다운스윙에서 오른손을 유지하는 방법, 그런 것들을 다 할 수 있는데 기본적인 게 되지 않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스윙을 하려고 그러면 골프가 상당히 복잡해지겠죠. 더 이상 복잡해지면 안 됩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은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별거 아닌데 뭐 모아서 팔 들고 이제 돌아서 치라는 거 아니야? 그거 해보세요. <laughs> 실질적으로 처음 하는 사람들은 막 몸이 갔다가 어이쿠야 막 그러면서 이제 몸도 흔들리고 막 몸도 뒤집어지고 내가 안 좋은 습관들이 거기서 반영이 돼요. 그 암덩이 같은 그런 동작들 다 사라지게끔 모아서 팔 이동, 몸 돌면서 던져보고, 뭐 때로는 던지고 몸을 돌아보고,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쳐보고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과 좀 더 익숙해지고 이 가만히 있는 건방진 공이 적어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보낼 수가 있거든요. 따라서 우리는 골프를 더 쉽게 치기 위해서는 연습 자체를 좀 더 쉽게 접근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채널 전성민프로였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